여러분 안녕하세요. 갱이 해주입니다. 예, 우리 그 성경에 전도서에 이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. 둘이 하나보다 나으니 둘 중 하나가 넘어지면 다른 하나가 짝을 도와 도와 일으켜 줄 수 있다. 이런 말이 있다고 해요. 참 멋지고 좋은 말이죠. 여러분, 여러분은 여러분의 그 내면을 강력하게 믿으세요. 우리는 하나예요. 우리 내면은 항상 고맙고 감사하고 미안한 존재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우리의 내면은요, 그 어떤 악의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성장시켜 갈 거예요. 그러니까 굳건하게 믿고 여러분을 너무 황폐화되지 않게 의식을 최하위로 끌어내리지 마시고요. 내면을 강력하게 믿으시고 그 영성의 길을 걸어가세요. 갱이 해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내면을 믿어라.